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큐티 본문인 호세아 3장 1절부터 5절까지를 읽고 제가 묵상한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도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가서 건포도를 넣은 빵을 좋아하더라도 나 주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그래서 나는 은 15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그 여인을 사서 데리고 왔다. 나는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많은 날을 나와 함께 살면서 창녀가 되지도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도 말고 나를 기다리시오. 그동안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 이스라엘 자손도 많은 날을 이렇게 왕도 통치자도 없이 희생제물도 돌기둥도 없이 에봇도 드라빔도 없이 살 것이다. 그런 다음에야 이스라엘 자손이 돌이켜서 주 그들의 하나님을 찾으며 그들의 왕 다윗을 찾을 것이다. 마지막 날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떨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받을 것이다. 아멘. 오늘은 밀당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밀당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호세아 1, 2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을 하라고 이렇게 명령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을 하라고 한 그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를 한 그분의 백성을 사랑하신다. 네, 바람난 배우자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파격적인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그 파격적인 사랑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바로 그분은 또다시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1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우상숭배를 그냥 한두 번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고 또다시 우상숭배를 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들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분의 백성을 이렇게 당기시는, 또다시 당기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배우자가 결혼을 했는데 배우자가 한 번 바람 피면은 그것도 용서하기 쉽지 않겠지만 어떻게든 용서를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서 힘들지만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배우자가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바람을 핀다면 그 배우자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그렇게 우상숭배를 반복해서 하는 사람을 또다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당기고 계시다는 것을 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밀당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랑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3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나는 그 여인에게 말했다. 당신은 많은 날을 나와 함께하면서 창녀가 되지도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도 말고 나를 어떻게 하라고 얘기합니까? 기다리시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배신을 많이 한 그분의 백성을 또다시 사랑하시는데 왜 바로 사랑하시지 않고 기다린 다음에 사랑을 하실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사랑의 소중함, 사랑의 그 소중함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당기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밀어내시는 거죠. 이렇게 밀어내시면서 조금은 너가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면서 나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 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이렇게 밀어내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밀어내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분의 사랑을 모르니까 이렇게 밀어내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는다는 증거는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밀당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분의 무게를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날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떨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 앞에 떨면서 나아간다고 하고 있는데요. 이 감정은 어떤 감정을 말할까요? 저는 이 감정이 바로 경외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보일 수 있는 반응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이 밀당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인지, 얼마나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없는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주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인가 설교하실 때 주님을 진정으로 알게 되면 뒷걸음질 치게 된다라고 얘기했죠. 근데 그것이 주님을 싫어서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존재가 얼마나 큰지, 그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깨닫고 우리가 뒷걸음질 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그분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두려우신 분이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밀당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밀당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었는데요. 당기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모습은 또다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사랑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고 그분의 무게를 알게 하시는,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하나님께 순종으로 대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